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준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임소희입니다.
투자자들이 오늘 공개되는 3월 CPI 보고서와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 의사록을 주시하고 있습니다.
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이코노미스트들은 3월 CPI가 전월보다 0.2% 올라 전달에 0.4% 상승해서 둔화하고 전년 대비로는 5.1% 올라 전달에 6% 상승해서 둔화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3월 CPI가 추세적으로 하락하고 있다는 점이 확인된다면 투자 심리는 개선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가운데 존 윌리엄스 뉴욕 연방준비은행 총재는 미 중앙은행이 인플레이션을 낮추기 위해 해야 할 일이 아직 남았다고 거론하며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2030년까지 국내 전기차 생산 능력을 지금의 5배로 높여 우리나라를 글로벌 미래차 3강으로 도약시킬 것이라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은 기아의 전기차 전용 공장은 2030년까지 계획한 국내 전기차 분야 24조 원 투자의 첫걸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미국에 도착한 김태효 국가안보실 1차장은 현지 시간 11일 미국에서 유출된 기밀 문건이 위조됐다는 입장을 재확인하면서도 한국 대통령실 등에 대한 도청 의혹과 관련해서는 구체적 언급을 피했습니다. 김 차장은 아직 조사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섣불리 얘기할 수 없다면서 우리도 시간을 갖고 기다려봐야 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여야가 수백억 원의 국가 재정이 투입되는 사회 간접자본 사업에 대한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기준을 대폭 완화하는 법안을 처리하기로 했습니다. 기획재정위원회는 기준을 현재 총 사업비 500억 원 이상, 국비 지원 300억 원 이상에서 총 사업비 1,000억 원 이상, 국비 지원 500억 원 이상으로 상향 조정할 계획입니다.
1박 2일 일정으로 방한한 안토니오 코스타 포르투갈 총리가 김동관 한화그룹 부회장과 박정호 SK하이닉스 부회장 등과 잇따라 만났습니다. 11일 재계와 주한 포르투갈 대사관 등에 따르면 코스타 총리는 이날 서울 장교동 한화본사에서 김동관 부회장과 30분가량 면담하고 해상 풍력 사업 등에 대한 협력 방안을 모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달 취업자 수 증가폭이 47만 명 가까이 기록하며 10개월 만에 반등했습니다. 다만 15세에서 29세 청년층 취업자 수는 390만 7천 명으로 전달보다 8만 9천 명 감소하며 5개월 연속 감소세를 기록했습니다.
서울시에 주소를 둔 모든 출산가정은 올해 9월부터 소득 기준에 관계없이 산후조리비 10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원금은 산후조리원뿐만 아니라 산모 도우미 서비스, 의약품, 한약조제 등 건강회복을 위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검찰이 더불어민주당 윤관석 의원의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의혹과 관련해 강제 수사에 나섰습니다. 검찰은 전당대회를 앞두고 강래구 당시 한국공공기관 감사협회장이 이정근 전 민주당 사무부총장을 통해 윤 의원 측에 불법 자금을 건넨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11일 강풍으로 빠르게 확산했던 강원 강릉 산불이 마침내 잡혔습니다. 오후 들어 비가 쏟아지면서 당국이 8시간 만에 주불 진화에 성공했는데요. 산불 피해 구역은 379헥타르로 추정됩니다.
소희 씨, 뭔가 얼굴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요즘 행복하시나요?
그럼요. 저는 하루하루가 매일 행복합니다.
제가 어떤 글에서 봤는데요. 인간이 불행한 것은 자기가 행복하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유는 단지 그것뿐이라는데요.
네, 그것을 깨닫는 사람은 그 순간 바로 행복해질 겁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뉴스로 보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임소희.
노준영이었습니다.